네, 안녕하십니까. 2023년 8월 2일 시장 점검하겠습니다. 자, 지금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좀 급락하고 있고요. 2차전지도 좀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도 좀 살펴보고요. 좀 시장 전체적으로 점검을 좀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우선 2차전지 하락폭이 좀 크죠. 네, 일단 차트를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이제 2차전지 관련주들이 이제 강한 반등을 보여준 뒤에 뭐 일단 완성품 만드는 2차전지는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 않았고요. 올해 중국도 마찬가지. 보시면 우리가 알고 있는 전 세계 가장 큰 2차전지 점유율을 보여준 CATL 역시 주가가 뭐 크게 상승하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지금 뭔가 큰 폭의 뭐 하락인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2차전지가 좀 유독 좀 많이 움직였던 거는 사실입니다. 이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고요. 그동안 이제 움직였던 거에 비해서. 자, 뭐 BYD, 2차전 전기차, 중국의 최대 전기차, 뭐 워렌 버핏이 투자한 적도 있는 이 기업 같은 경우도 저도 벌써 10년 전인가요? 20년 전인가요? 20년은 거의 15년 전 같은데요. 테슬라 초창기 테슬라 100달러 할 때인가? 뭐 그때 100달러가 지금 이제 액면 분할하고 뭐 무증하고 뭐 해서 지금 여전히 뭐 300달러인데, 저는 정말 테슬라 공장 나온다 할 때 이제 해외 주식으로 증권사 한국투자증권에서 해외 주식 막 초창기 시작할 때 뭐 울산에 있는 고등학교 선생님 한 분이 테슬라 주식을 70달러에 사달라고 전화가 왔는데 100달러 올라가길래 와 대박이다 했는데, 지금 뭐 그게 뭐 거의 한 제가 봤을 때 그 당시부터 지금까지 하면 뭐 거의 한 30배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어쨌든 그 당시에 이제 워렌 버핏이 이제 이 BYD를 투자하고 나서 또 폭등을 했죠. 그냥 투자와 동시에 100%가 그 다음날 100% 올라갔습니다. 홍콩 시장은 상한가 제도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뭐 10달러짜리가 바로 20달러 갔는데 350달러니까 당시에 2010년도 당시 굉장한 상승을 한 게 사실입니다. 예. 전기차에 대한 관심도 삼성 SDI 뭐 그런 국내 기업들도 많이 올라가게 됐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나라 이제 2차전지 소재 관련주들이 최근 올 한 해만 너무 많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전 세계 글로벌 증시 대비해서 이 부분은 좀 거품이지 않나라는 게 저의 어떤 개인적인 좀 의견이고요. 이 거품이 지금 좀 뭐 위태위태한데 뭐 일단 뭐 지금 투자 경고도 나오고 있고 공장도 아직 안 지었고 뭔가 제품이 나오지 않았는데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는 조금 좀 위험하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고요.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역시 지금 그동안의 기업 가치가 뭐 바뀌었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움직임은 여전히 좀 위태위태하다. 오늘도 그렇고 지금 뭐 리튬포어스, 뭐 하이드로 리튬 이런 기업들도 지금 뭔가 나온 게 하나도 없거든요. <laughs> 제품이 없는데 전부 다 제품이 없는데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예.
예, 공장만, 뭐 공장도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제 뭐 특허권 있고 뭐 있다 뭐 있다 해서 이제 저기 새만금에 이제 앞으로 공장을 지을 거다 뭐 이제 이런 얘기 하는데 지금 주가가 5만원 5천짜리가 4만원 가고 하이드로리튬도 뭐 거의 뭐 1,000원짜리가 5만원 6만원 가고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정상적인 시장은 아니었죠. 예. 어쨌든 이제 그런 와중에 어제도 뭐 저 식당에 가서 밥 먹고 있는데 뭐 2차전지 뭐 에코프로 금양 다 타쳤다고 아줌마, 식당 아줌마가, 저도 주식 얘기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 그 종업원은 아니고 주인 아주머니인데요. 예. 그 가게 손님들하고 2차전지 얘기를 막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수익 났다고 막. 아, 제가 이제 과거에 증권사 다닐 때 이제 이런 게 있었죠. 고점에 대한 논의. 증권사 객장에 애 없고 계좌 개설하러 오면 고점이다. 뭐 이런 거 있죠. 예. 그 다음에 88 2007년, 2006년 이제 북경 베이징 올림픽 그때 뭐 미래에셋 인사이트 펀드 뭐 줄 서 있었죠. 예. 그러니까 증권사 객장에 뭔가 사람들이 바글바글하면 이제 뭔가 고점의 신호인데, 근데 지금 현재 스코어 우리가 주식 계좌 개설할 때는 증권사를 방문 안 합니다. 왜 그랬나요? 코로나 때문에 주식 계좌 개설이 이제 비대면으로 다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제 인터넷으로 다 개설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 시그널은 이제 완전히 사라진 시그널입니다. 이제 앞으로 영원히 볼 수 없는 시그널이죠. 증권사 객장에 아주머니가 어머니들이 애를 업고 들어왔다. 뭐 이거는 이제 영원히 볼 수 없는 시그널인데, 오늘은 어제는 좀 새로운 시그널을 봤습니다. 식당 아주머니가 주식으로 돈 벌었다. 뭐 이런 얘기 하길래 2차전지로 돈 벌었다. 수익 났다. 단타 쳤다. 아, 이거는 좀 정상적이지 않은 또 시그널이 될 수 있는 거죠. 제가 한 번도 그 아주머니가 주식 얘기를 한 걸 본 적이 없는데, 그리고 동네 뭐 축구팀 뭐 가면 2차전지 얘기한다든지 이러면 처음 본 사람이 잘 주식 얘기를 안 하던 일반인들까지도 2차전지를 얘기한다는 거는 많은 분들이 지금 2차전지를 하고 있고, 그 많은 분들이 2차전지를 해서 지금 뭔가 큰 변동성이 있고, 뭐 어떤 분들은 뭐 또 들리는 뭐 유튜브 얘기 들어보니까 뭐 앞으로 애기 뭐 수술 자금이 뭐 다음 달에 있는데 2차전지를 에코프로를 150만 샀다 뭐 이런 루머도 있고, 그래서 손실 중이다. 예, 이런 말도 안 되는 뭐 기사들도 나오고, 네, 그래서 뭔가 지금 현재 정상적이지 않은 변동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요런 쪽은 우리가 과거에 경험적으로 늘 개인 투자자들이 최종적으로 뭐 3년, 5년, 10년 뒤에 뭔가 큰 성과를 거둔 역사적인 기록들이 잘 없습니다. 주식시장에는. 예, 그런 기록들이 잘 없는데 이번에 과연 이제 좀 바뀔 수 있을까? 그동안 지금까지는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죠. 근데 문제는 지금까지 폭등한 게 정말 개인 투자자들이 정말 오로리 수익이 다 났으면 상관이 없는데, 최근 뭐 한 달, 두 달, 세 달 사이에 이제 들어온 투자자들은 이제 그건 자기 얘기가 아닌 거거든요. 예, 남의 얘기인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작년까지 2차전지를 투자하신 분들이 걱정되는 게 아니라 최근 한두 달 사이에 이제 2차전지를 투자하신 분들이 가장 걱정이 좀 많이 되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많이 걱정되는 게 본인이 가지고 있던 뭐 삼성전자를 팔건 아니면 뭐 현대차를 팔건 카카오를 팔건 네이버를 팔고 이제 손실을 경험하고 손절을 하고 2차전지 들어오신 분들이 가장 걱정이 됩니다. 이분들이 제일 걱정이죠. 딴 분들은 괜찮아요. 뭐 신규 자금으로 내가 막 300만 500만 원 들어왔어. 2차전지 샀어. 멀리 10% 손실 봤어. 이거는 이제 인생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좋은 경험이 되지. 앞으로 주식할 때 어떻게 주식해야 되나요? 라고 생각했을 때 좀 너무 급등한 주식은 좀 안 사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앞으로 조심할게요 하고 넘어가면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지난번 코로나 때 역시 마찬가지로 급등했던 뭐 셀트리온이라든지 네이버나 카카오라든지 이런 뭐 아니면 뭐 코로나 관련주라든지 뭐 이런 걸 사서 이제 엄청난 아픔을 겪고 더 이상 이제 희망이 없는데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다 정리하고 일로 들어오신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가장 걱정이 많이 되는 거죠. 예. 저는 이제 그렇게 좀 그분들은 이제 두 번째 화살을 맞는 거고, 결국 또 그분들은 주식에 대해서 이제 엄청난 큰 아픔을 겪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기꾼들은 뭐 부자를 노리는 경우도 있지만 의외로 사기꾼들이 좀 가난한 사람들을 많이 노린다는 거죠. 사자들은 건강한 영양을 사냥하는 게 아니라 가장 약한 몸이 작고 어린 사슴들을, 영양들을 사냥한다는 거죠. 예. 기린도 기린 새끼를 잡아먹지 기린을 잡아먹지 못하거든요. 너무 커서. 그러니까 건강하고 힘이 센 그런 상대방보다 약한 사람들을 공략한다는 거죠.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좀 뭔가 화려하고 뭔가 엄청난 향기를 내뿜고 엄청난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앞으로 미래의 어떤 전도유망함을 계속 보여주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 주식에 환호하고 열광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다 보여줬단 말이죠. 올 한 해 동안. 근데 그 환호한 모습을 본 다음에 아, 이 주식들은 떨어져도 올라가는구나, 떨어져도 올라가는구나를 끊임없이 보여줬기 때문에 모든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쌈짓돈을 가지고 하고 뭐 장롱에 있는 돈, 은행 돈 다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다 가지고 와서 빚까지 내서 이제 전지를 이제 와서 사시면 이제 굉장히 곤란하다는 거죠. 예. 그게 과거에도 중국 올림픽 때도 그랬고, 그 다음에 뭐 Buy Korea 펀드 때도 그랬고, 뭔가 한국 주식시장에서 엄청난 붐이란 그 닷컴 버블 때도 그랬고, 우리는 그랬지만 과거에 뭐 미국 같은 경우는 뭐 미시시피 버블, 뭐 영국 같은 경우는 뭐 무슨 버블, 네덜란드 튤립 버블, 뭐 온통 버블, 나스닥 버블, 버블의 종착점은 누군가요? 예, 개인 투자자분들이 다 떠안는 거거든요. 2차전지 버블이 최종적으로 또 종착점이 여러분들이 되는 게 아닌가 너무 걱정이 되고요.
2차전지가 성장하냐 안 성장하냐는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그동안 보여줬던 모든 업종들이 다 그랬습니다. SK텔레콤도 그랬고요. KT도 그랬고요. 현대차도 그랬고요. 뭐 스튜디오 드래곤도 그랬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도 그랬고요. 카카오뱅크도 그랬고, 카카오페이도 그랬고요. 넷마블 하이브도 그랬고요. 네. 셀트리온도 그랬고요. HLB도 그랬고요. 신풍제약도 그랬고요. 이제 로봇이 최근에 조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올라간 주식은 이제 그 PER 300배, 400배, 500배, 600배가 이제 앞으로 향후 10년 동안 2차전지 산업이 발전하면서 600배이던, 예, 포스코 여인을 보실까요? PER이 에코프로가 이제 800배까지 왔네요. 예, PER 800배가 이제 500배가 되고 400배가 되고 300배가 되고 100배가 되고 50배가 되고 30배가 되고 10배가 되고 5배가 되면 에코프로가 이제 고도 성장화 돼 있는 거거든요. 매출이 지금 10조잖아요. 매출이 100조로 되고 영업이익이 9조로 되면 이제 이 회사의 PER이 이제 떨어지는 그런 구조거든요. 당기순이익이 6천억짜리가 6조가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럼 이 기업이 시가총액이 30조짜리가 예, 시가총액이 30조니까 네, 3조를 벌면 이제 정상적인 기업 반열에 올라서는데 앞으로 5년 뒤에 3조를 벌겠죠. 예, 5년 뒤에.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말하는 2차전지 산업이 정말 발전하고 있는 거고 돈을 많이 벌고 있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PER은 600배, 800배에서 10배로 바뀌는데 주가는 계속 여기 100만 원대에서 머무를 수 있습니다. 다행이죠. 100만 원대 머물러 주면. 예. 근데 이게 이제 2차전지 산업의 순이익이 6천억짜리가 10배 올라서 6조의 순이익을 벌고 되는데 주가가 이제 100만 원짜리가 1000만 원이 돼야 되거든요. 10배가 올라갔으니까 이익이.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주식은. 그렇게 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예. 6천억 벌던 회사가 6조 번다고 해서 100만 원짜리 주식이 1000만 원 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예. 그거는 산업이 성장하는 거에 대해서 미리 선반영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가가. 그리고 지금 주식이 PER이 600배인 주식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평균 PER이 10배거든요. 삼성전자가 PER이 600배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현대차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돈을 제일 많이 버는데 PER이 7배입니다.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12조를 1년에 돈을 벌고 있는데 시총이 40조밖에 안 되거든요. 보십시오. 에코프로가 지금 시총이, 에코프로비엠을 예를 들겠습니다. 38조거든요. 그럼 현대차랑 에코프로비엠하고 회사 규모가 똑같다는 겁니다. 근데 공장이나 모든 면에서 현대차가 전 세계 공장을 다 합쳐서 40조인데 에코프로비엠은 공장 지금 규모가 별로 안 크죠. 예, 그렇죠. 근데 주가가 지금 38만원, 시가총액 40조에 와 있고 순이익이 4천억인데 PER이 100배거든요. 그럼 요게 10배 되면 어떻게 되냐요? 순이익이 4조가 되면서 현재 이제 현대차랑 똑같은 수준의 이제 회사로 바뀌어 버리는 거죠. 네. 그렇게 되는 건데, 이제 이게 공장이 뭐 여기서 10배 증가하고 매출도 10배 증가하고 이익도 10배 증가하려면 그러면 이제 더 많은 또 투자도 들어가겠죠. 만약 유상증자도 할 수 있고 뭔가 이제 그런 변화가 있으면서 향후 이제 점진적인 이제 상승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죠. 지금 주가는 이미 좀 모든 것들이 좀 반영된 있다라고 좀 봐도 좀 과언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계속 드리고 있고요. 많은 생각을 해야 되고, 단순히 뭐 시간에 투자해서 3년, 5년, 10년 뒤에 성장할 거라고 생각하고 주식 투자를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내 돈이 하루아침에 일주일 만에 10%, 20% 떨어지면 그렇게 반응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당장 지난주에 사신 분도 58만 원의 주식을 사신 분도 내 돈 1억이 지금 7천만 원이 되어 있으면 절대 3년 동안 내가 이 주식을 가져가겠다라는 확고한 신념이 유지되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예, 그래서 주식이라는 게 그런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요. 올바른 판단, 신중한 판단을 좀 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고요. 더불어 지금 주식시장 전반으로 좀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모든 면들이 좀 투심에 좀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게 아닌가. 좀 홍콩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미국도 조금 좀 흔들릴 수 있는데, 이제 이렇게 흔들릴 때 이제 차익 실현 매물들이 더 쏟아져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좀 더 조심해야 될 필요도 있다. 그러니까 뭐 top-down 방식으로, bottom-up 방식으로, 뭐 시장 경제가 좋은데 주식시장이 올라갈 수도 있고요. 회사가 좋아서 시장은 나빠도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시장도 안 좋고 기업도 많이 올라와서 떨어지기 시작하면요, 정말 주식이라는 거는 열흘 동안 올라가는 폭이 하루 만에 떨어지기도 합니다. 1년 상승했던 부분이 일주일 만에 떨어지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좀 너무 걱정이 돼서 좀 드리는 말이니까요. 예, 신규로 하시는 분들도 조심하셔야 되고, 지금 최근에 하신 분도 조심하셔야 되고, 앞으로 할 계획이신 분도 조심하셔야 되고, 많이 수익 나신 분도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 일단 지금은 정말 중요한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네, 좀 많이 좀 신중하게 좀 생각하시고 앞으로 행동에 책임, 모든 책임은 누가 지죠? 예, 본인이 집니다. 아무도, 그 누구도 유튜브 방송, TV 방송, 저 모든 사람들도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주식은 내 계좌로 내가 매수 버튼, 매도 버튼을 내가 다 눌렀기 때문에 나중에 법정에 가면 모든 결정은 본인의 책임하에 이루어졌다라고 결론 지어집니다. 저는 이거 방송 보고 했는데요. 뭐 했는데요. 뭐 이거 수익 보장 각서 받았는데요. 뭐 받았는데요. 그런 모든 것들이 법정 안에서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예, 그렇게 얘기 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